원장님, 에코 캠퍼스를 만드시면서 어, 어떤 캠퍼스면 좋겠다라는 게 있을까요?
네, 좀 이따 말해줄까요?
자, 저희는 프리미엄 어, 기숙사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프리미엄은 이쪽으로 네, 가시면 전부 다 프리미엄 유닛이 있어요. 어, 프리미엄은 이 층에 위치해 있고요.
네.
그리고 디럭스는 일 층과 반대쪽 이 층에 위치해 있어서 일단 프리미엄은 프리미엄으로 이렇게 다 모는 게 이제 학생들 어 이제 기숙사로 들어갈 때도 이제 편리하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음,
어, 여기는 이제 프리미엄 유닛이고요. 어, 이제 공용 거실과 이제 주방 그리고 각자 방이 있고요. 일 인 일 층에는 일 인실과 이 인실, 그리고 위에 층에는 스위트룸이 있어요.
네.
각 방에 화장실이 또 따로 있고요.
음. 그럼 지금 일 층에 방이 두 개 있고 이 층에 방이 한 개.
네, 맞습니다.
그러면 총 가족으로 치면은 삼 인 가족까지 같이 쓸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어, 최대 오 명에서 육 명.
육 명 정도?
예, 두 가족이 친하다.
음.
그러면 이 유닛을 통째로 예, 하셔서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반 성인분들이 오셔도 여기를 쓸 수 있나요? 프리미엄 기숙사로 각자 방으로?
그럼요. 각자 방으로 들어가죠. 어, 그리고 이제 한 유닛의 성별은 다 같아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 층의 스위트룸은 일 인실이지만 이제 성별이 가족이 같으면 여기서 두 명이 지낼 수도 있습니다.
음. 커플이거나 뭐 안 돼요.
커플은 안 돼요. 예, 부부도 안 되죠.
부부도 안 돼요.
예, 성별이 같아야 돼요.
아,
아빠, 아들, 엄마, 딸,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렇구나.
아니면 형제, 자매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프리미엄 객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여기가 이제 프리미엄 유닛입니다.
어, 넓네요. 이렇게 복층형으로 돼 있어서 우리 한국 분들이 복층형에 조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펜트하우스 느낌.
펜트하우스 같죠. 예, 그런 식으로.
네.
일단 주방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제 공용 식탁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바처럼 저희가 바 테이블과 이제 체어를 놔뒀고, 여기 공용 주방입니다.
음.
그 일단 정수기하고 어, 전자레인지, 예, 그리고 이제 인덕션이 있어서 간단하게 요리를 할 수 있고요.
전자레인지. 네.
예, 요리 도구도 간단하게 들어가 있어요.
음.
예, 전기포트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 물은 떨어지면 제공.
예, 바로 채워넣으면 돼요. 예.
아. 필리핀에서 물 구매해서 먹는 게 좀 일인데 정수기가 딱 있으니까 어, 물을 계속 배달시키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공용 주방에 저희가 냉장고를 안 놓은 이유는 이제 가족이면 상관이 없는데 각자 성인들이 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각 방에다가 냉장고를 설치해 놨습니다.
아, 어, 공용 주방인데도 불구하고 냉장고가 없는 이유가 각 방에 냉장고 들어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예. 일단 예.
아, 네.
예, 일단 프리미엄 싱글룸을 한번 보시죠.
네.
예.
한번 프리미엄 싱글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들어오시죠.
네.
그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옷장이죠.
음.
옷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우, 왜 이렇게 넓어요?
예, 크게 만들었습니다.
아,
짐가방도 넣고 뭐 옷도 넣고 뭐 혼자 쓰기에는 너무 크지만 예, 잠도 잘 수 있을 만큼.
너무 큰데요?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개인 화장실이죠. 예, 저희가 호텔식으로 만들었어요.
음.
화장실을.
아, 아주 깔끔하고 넓습니다.
예, 굉장히 깔끔하게 했죠. 그리고 이제 스탠딩 거울 이렇게 해놨고요.
음.
그리고 책상, 그리고 금고, 그리고 냉장고.
책상.
그리고 침대 사이즈는 이제 퀸 사이즈죠.
어, 퀸 사이즈. 일 인실이지만 두 명이 자도 충분한 사이즈예요.
그럼요, 그럼요.
예.
가족이면 둘이 들어갈 수 있죠.
음.
성별이 같아야 되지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복도예요. 좀 그렇지만 이제 프리미엄 <laughs> 사람들끼리 만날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리고 추후에는 여기 테이블과 체어를 놔둬서 제가 제 얘기도 하고 이제 할 수 있게 할 거고요.
<laughs> 음. 자, 프리미엄, 예, 기숙사를 쓰시는 분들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예, 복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프리미엄 이 인실 한번 가볼까요?
네네.
예. 여기는 프리미엄 이 인실이고 이제 구조는 같지만 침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책상도 두 개고 의자도 두 개고 금고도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지금 보는 건 프리미엄, 예, 이 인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침대가 두 개 있고 책상도 있고, 예, 냉장고 따로 있고, 여기 옷장도 이제 굉장히 크죠.
책상 두 개 있고. 아, 너무 넓네요, 이 옷장이.
네.
옷장 이렇게 크게 만드신 이유가 있을까요?
음, 그냥 좀 저는 큰 걸 좋아해서 <laughs> 예, 좀 여유 있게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화장실도 이렇게 따로 있고요.
음.
예.
자, 화장실입니다. 이 인실. 근데 이에듀어학원 이제 에코캠퍼스도 학원 기숙사다 보니까 수건이나 뭐 화장지 같은 경우에는 다 스스로 준비를 다 해오셔야 되는 거죠?
네. 예, 개별 구매고요.
예.
어, 오실 때 가져오셔도 되고 아니면 현지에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처음에 도착하시면 거의 새벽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급하게 화장실 써야 될 수도 있는데,
네, 맞습니다. 네. 아, 저희가 그 웰컴 키트로 화장지하고 이제 간단한 예, 뭐 샴푸나 이런 거는 제공해드려요, 구매하고.
음. 아, 어, 좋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이 층으로 스위트룸으로 가보시죠.
네. 네.
어우, 이 층 올라가는 것부터 이제 통창.
그 여기는 이제 스위트룸 학생만 쓸 수 있는 체스 테이블이죠. 예.
와, 체스 테이블이네요.
혼자 있으면 혼자 하셔야 되는데 <laughs> 이제 가족분하고 이제 오시면은 예, 같이 이렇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예. 어, 스위트룸은 이제 킹 라지 사이즈가 있어요. 킹 사이즈 중에도 더 큰 사이즈죠.
네.
그 침대 하나랑 그리고 테이블, 예, 그리고 욕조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예, 개인 냉장고도 이렇게 있고요.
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네. 일단 처음에 보이시는 곳은 이제 화장실이에요. 예. 화장실이 굉장히 넓게 만들었죠.
와. 여기는 호텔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너무 좋네요. 음.
샤워실도 넓게 하고 이제 욕조도 예, 충분히 성인이 이제 반신욕과 목욕을 할 수 있을 만큼 사이즈로 만들었습니다.
원장님, 제가 바기오 학원들을 쭉 둘러보면서 봤는데 욕조 있는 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네.
욕조가 솔직히 필요가 없죠.
음.
예, 학원에서. 근데 저희는 이제 힐링과 영어를 같이 하기 때문에 예.
아, 반신욕 뭐 이런 것도 좋고.
반신욕하기 너무 좋고, 예, 그리고 시니어분들도 오셔서 너무 좋아하시고, 그리고 가족분들도 예, 좋아하시고.
네. 음. 혼자 쓰기엔 너무 아까운 공간인데요.
근데 또 여유 있게 혼자 쓰시고 싶으신 분들도 계세요.
음. 음.
일 인실과 이 인실 이렇게 하고 있죠.
와. 혹시 친구 초대 가능한가요?
안 됩니다.
외부인 출입 금지.
예.
네. 요 프리미엄 싱글룸 같은 경우는 두 명이서도 사용할 수 있나요?
음, 프리미엄 싱글이요. 특별히 같으면 가능합니다.
음, 그렇죠. 아까 얘기하신 대로, 예, 부부도 안 되고 일단 아빠랑 아들, 네, 엄마랑 딸 이렇게.
가족이어야겠죠. 한 침대를 쓰려면. 예, 예.
음.
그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저희가 부부도 프리미엄을 쓰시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스위트룸은 안 되고 <clears throat> 프리미엄 싱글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도 쪽으로 입구가 따로 있거든요.
네네.
그 대신 이제 공용 거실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그렇게 하시면 가능은 합니다.
음. 음.
예.
왜냐면 여기 객실 자체가 딱 남자, 여자 나누는 거기 때문에 부부인 경우에는 학생분들이랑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예. 그렇죠. 스위트룸 냉장고는 여기 안에 있어요.
네.
안에 있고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스위트룸은 저희가 드라이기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아, 드라이기.
예.
그리고 옷장도 이렇게 따로 있고요.
혼자 쓰시기에는 너무너무 넓은 공간인데요. 예. 오. 통창에서 바라보는 밖의 모습입니다.
네. 아, 그리고 와이파이는 이제 각 방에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저희가 전파를 다 하고 있어서 어느 곳에서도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음.
이 프리미엄 유닛마다 공유기가 틀려서 예, 각자 그 패스워드를 누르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에코캠퍼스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좀 걱정하실 수 있는 게, 어, 너무 에코, 그 숲으로 둘러싸여 있으면 인터넷이 느리지 않을까.
아, 인터넷은 저희가 빠릅니다.
예.
예, 인터넷 라인은 저희가 세, 네 개를 설치했기 때문에 예, 각자 틀려서 이제 건물마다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어서 겹치지 않아요.
예. 음. 각 방에도 공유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좀 불편하지 않게 인터넷을 쓸 수 있다.
예.
단, 동남아시아이기 때문에 한국만큼 빠른 속도를 원하시면 안 됩니다.
아, 한국만큼은 아니죠. 예.
네. 모닝.
어. 자, 여기는 이제 강의실 건물이고요. 그리고 강의실 건물에 그 공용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남자, 여자 있고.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학생들이 주말에 갈 만한 곳을 붙여놨어요. 정보들을. 그 거리, 그리고 할 만한 거, 예, 그런 거를.
음. 이거를 직접 다 만드신 걸까요?
예, 예, 맞습니다.
아. 학원마다 이제 붙여놓은 액티비티가 있는데 대부분 그냥 사진 위주로 돼 있는데 이거는 좀 디테일하게 돼 있네요.
예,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거리하고 이제 할 수 있는 것들.
음. 만약 우리 학생분들 오셔서 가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면 오피스에 알려주시면 저희가 예약도 도와드리고요. 예, 밴도 저희가 어, 렌트를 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음. 음. 여기서 질문 드리고 싶은 게 바기오가 약간 좀 외졌다 또는 좀 높은 지대에 있다, 그래서 여행할 곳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른 도시랑 비교했을 때 그 말이 사실일까요?
예. 아, 예, 예. 예. 음. 음, 다른 도시랑 제가 봤을 때는 마찬가지예요. 다른 도시도 자기만의 특색이 있고, 그리고 유적지들, 뭐, 갈 만한 곳들이 있잖아요.
음.
바기오도 갈 만한 곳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 높은 지대에 있기 때문에 경치도 너무 좋고, 공기도 좋고, 시원하고, 무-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날씨가 좋아야 이제 돌아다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걸어 다닐 수 있고.
네네네.
예. 그런 거엔 너무 좋은 도시입니다.
음. 필리핀으로 연수 올 때는 뭐 영어 공부도 했겠지만 쉬는 날에 이제 어떤 놀러 나갈 때를 좀 찾는데 바기오도 충분히 갈 만한 데가 많다 이거죠.
네. 그렇죠. 그럼요. 갈, 갈 곳이 너무 많아요, 바기오도.
예. 어.
그리고 평, 평일에는 이제 영어를 공부하고, 이제 주말에는 나가서 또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예.
음.
그래서 도움이 되죠.
알겠습니다.